네, 비밀요원D 보드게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비밀요원 D는요, 모든 플레이어가 스파이가 되어서 이제 목, 임무를 수행하는 거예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여기 있는 랭크 카드를 모으는 거예요. 랭크 카드 일곱 장을 모으면 그 즉시 전설의 비밀요원 D가 되어서 바로 게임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설의 비밀요원 D가 되려면요, 다른 사람들의 정체를, 어, 잘 추리를 해야 돼요. 자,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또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요, 게임이 삼 라운드로 진행이 되는데 삼 라운드가 끝났을 때 여기 있는 이 정보 카드를 얼마나 모았는지, 그리고 여기 있는 금액이 얼마나 됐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값어치가 가장 많은, 가장 부자인 스파이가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 카드를 획득해 오셔야 되고요. 이렇게 비밀요원 D의, 어, 승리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게임은요, 처음 라운드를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요. 총 게임은 삼, 삼 라운드로 진행된다고 했죠. 자, 각 라운드의 시작에 플레이어들은 여기 주, 주머니에서 주사위를 하나씩 가지고 올 거예요. 이 주사위는 자신의 정체 주사위가 됩니다. 주사위의 색깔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볼이 네 가지가 있어요. 우주센터, 핵발전소, 잠수함, 군사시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색깔은 어쩔 수 없이 하나를 가져온 거기 때문에 랜덤으로 가지고 오게 돼요. 자, 가지고 온 이 주사위는 자신의 이 스크린 뒤에다가 숨기고요. 그리고 나서 요 무늬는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자기의 목표라고 해요. 자, 목표를 왜 설정하냐면, 어, 내가 어떤 정보 카드를 먹어서 어떤 금액을 먹겠다라고 이제 목표를 결정해 놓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제가 이번 라운드 끝날 때까지 살아남아 있으면 그 카드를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잠수함 모양으로, 어, 요 주사위를 놔뒀다라고 하면은 저는 라운드가 끝나고 나서 요 구천 달러짜리 유에스비를 가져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각자 주사위를 하나씩 가져가서 스크린 뒤에다가 심볼을 결정해서 놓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게임을 시작해요. 게임은 총 네 번의 행동을 해야 됩니다. 네 번의 행동은요, 이렇게 주사위를 꺼내요. 자, 주사위를 꺼낼 때에는 지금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인원, 사, 네 명이면은 사 인 풀이면 네 개를 꺼내겠죠? 거기다 주사위를 하나 더 추가로 뽑습니다. 요 개수만큼 이제 굴리는 거예요. 짠. 자, 굴린 주사위 결과를 한데 모아두고요. 시작 플레이어부터 돌아가면서 주사위를 하나씩 가져가게 돼요.
자, 주사위를 가져갈 때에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의 위에다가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자신의 앞에다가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앞에 놓는 경우를 볼게요. 자, 주사위를 이렇게 앞에 놓는 경우에는 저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보라색 주사위도 아니고요. 그리고 핵발전소 모양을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라는 것을 다른 플레이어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자신의 차례가 바로 끝나게 되고요. 다음 플레이어로 넘어가게 돼요. 자, 주사위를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가지고 와서 스크린 위에다가 놨다 라고 했을 때에는 어, 저는 다른 사람한테 이런 정보를 알려주게 됩니다. 저는 파란색 주사위거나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우주정거장, 우주센터 어, 심볼이거나 아니면 그거 두 개 다일 수 있다 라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아까 아래에 있었던 것보다 위에 놓는 것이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상대방한테 주게 되는데요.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하나의 그 능력을 얻게 돼요. 다른 사람을 지목해서 그 사람의 정체를 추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너 노란색 어, 발전소지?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만약 노란색 발전소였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게임에서 즉시 탈락하게 됩니다. 자, 탈락하게 되, 되면요, 여기 그 상대방이 쌓아놓은 요 랭크 카드를 한 장 가지고 와서 자신의 랭크 카드 위에다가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자, 랭크 카드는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총 일곱 장을 먼저 모으, 모으면 게임에서 그 즉시 승리하는 거죠. 자, 그리고 만약 그 사람이 다른, 다른 랭크 카드를 더 가지고 있었다 라고 했을 때에는 남은 랭크 카드는 다 자, 정보 카드를 놓는 곳에다 놓습니다. 요거는요, 랭크로 취급하지 않고 여기 쓰여있는 금액만큼 이천 달러가 되겠죠. 요 금액만큼의 돈으로 게임이 끝나고 나서 환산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상대방의 정체를 추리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상대방의 정체를 추리했는데 틀렸다. 너 노란색 발전소지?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노란색 발전소가 아니에요. 이런 경우는 내 차례가 끝나고 다음 사람 차례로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선택지를요, 각자 한 번씩 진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주사위를 하나씩 가져가겠죠? 자, 주사위 하나는 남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시작 플레이어를 넘기고요. 왼쪽으로 주사위를 추가로 인원수만큼 꺼내서 기존 주사위랑 함께 굴려서 다음 행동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행동을 네 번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 번 하는 행동 동안 어떤 사람은 탈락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기 정체를 공-, 어, 자기 정체를 드러내게 되겠죠. 어떤 사람들은 살아남을 거예요. 아이고, 네. 자, 보통 살아남은 사람들은 주사위를 네 번 행동했으니까 네 개씩 가지고 오겠죠. 저는 여기다 놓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요 세 명의 사람들이 살아남았다라는 것을 가정할게요. 자, 네 번의 행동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살아남게 됐어요. 자, 그러면 라운드가 종료되고 자신의 정체를 오픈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픈하겠죠? 자, 그리고 자신이 가는 행동을 한 곳을 이제 표시해 알려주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한테. 자, 이렇게 되면은 각자 다른 공간으로 갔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각자 어, 자기가 지정했던 장소의 카드를 가져가서 돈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런데 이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우주센터로 가려고 그랬어. 어, 나도 우주, 우주센터로 가려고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두 사람 이상이 한 장소에서 경합을 벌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총격전이 일어나요. 총격전은요, 자, 이번 라운드에 내가 위험을 무릅쓴 주사위와 내 정체 주사위, 그리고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이 주사위들을 들고 주사위를 하나씩 이렇게 굴리게 될 거예요. 자, 굴렸을 때 총 마크가 나오게 되면 살아남는 거고요. 그 총 마크가 나왔을 때 다른 주사위는 제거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주사위 하나씩 굴려가지고 누구의 주사위가 먼저 떨어지나를 겨루는 거예요. 그래서 최후에 남은 한 사람이 여기 있는 카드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라운드가 끝나요. 이렇게 삼 라운드를 진행하게 되고요. 삼 라운드 동안 요 랭크 카드를 누가 먼저 모으거나 일곱 장을요. 아니면 삼 라운드가 끝나고 나서 요 금액 카드, 정보 카드를 많이 모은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자, 몇 가지 추가 규칙이 더 있는데요. 여기 이제 가제 카드라고 있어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한 장씩 더 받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가제 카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마크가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여기 있는 마크랑 똑같아요. 얘는 잠수함이죠. 자, 잠수함을 쓸, 잠수함으로 내가 목표를 설정했을 때 이 도구 카드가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가 끝났을 때 총격전, 총격전을 할 때 내가 이 장소에 갔다라고 한다면 주사위를 하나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총격전에 내가 쓴 주사위가 세 개였는데 어, 같은 장소예요. 이러면은 주사위가 하나 더 늘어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라운드를 진행하고 있을 때 이렇게 주사위를 고르잖아요. 자, 다 뭐 이렇게 있었는데 이 중에서 주사위를 하나 골랐어요. 그리고 내 차례를 마칩니다. 자, 이때 가제 카드를 옆으로 잠깐 뉘어놓고요. 다른 주사위 하나의 심볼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꿨다고 할까요? 요 주사위의 심볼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러면 다음 사람의 선택지는 색깔 주사위밖에 고를 수가 없을 거예요. 제가 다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라운드당 한 번 가제 카드를 옆으로 뉘이면서, 뉘이면서 어, 하나의 심볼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전략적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게임은 이런 식으로 삼 라운드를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요. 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승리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